할렐루야. 415장 찬송합니다. 415장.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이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아멘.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없는 영광은 십자가 뿐이라. 아멘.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계시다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사사기 14장입니다. 14장 전체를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 중에나 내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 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딤나의 포도원에 이른즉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 지르는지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들여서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삼손의 아버지가 여자에게로 내려가매 삼손이 거기서 잔치를 베풀었으니 청년들은 이렇게 행하는 풍속이 있음이더라.
무리가 삼손을 보고 30명을 데려와서 친구를 삼아 그와 함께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너희에게 수수께끼를 내리니 잔치하는 이레 동안에 너희가 그것을 풀어 내게 말하면 내가 베옷 30벌과 겉옷 30벌을 너희에게 주리라.
그러나 그것을 능히 내게 말하지 못하면 너희가 내게 베옷 30벌과 겉옷 30벌을 줄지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네가 수수께끼를 내면 우리가 그것을 들으리라 하매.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사흘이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더라.
일곱째 날에 이르러 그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이르되 너는 네 남편을 꾀어 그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알려달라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와 네 아버지 집을 불사르리라. 너희가 우리의 소유를 빼앗고자 하여 우리를 청한 것이 아니냐. 그렇지 아니하냐 하니,
삼손의 아내가 그의 앞에서 울며 이르되 당신이 나를 미워할 뿐이요 사랑하지 아니하는도다. 우리 민족에게 수수께끼를 말하고 그 뜻을 내게 알려주지 아니하는도다 하는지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그것을 나의 부모에게도 알려주지 아니하였거든 어찌 그대에게 알게 하리요 하였으나.
7일 동안 그들이 잔치할 때 그의 아내가 그 앞에서 울며 그에게 강요함으로 일곱째 날에는 그가 그의 아내에게 수수께끼를 알려주매 그의 아내가 그것을 자기 백성들에게 알려주었더라.
일곱째 날 해 지기 전에 성읍 사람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밭 갈지 아니하였더라면 내 수수께끼를 능히 풀지 못하였으리라 하니라.
여호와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30명을 쳐 죽이고 노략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 바 되었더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clears throat> 당신의 일을 하실 때 선한 자를 들어서 사용하시기도 하지만 가끔은 악한 자를 들어서 사용하시기도 해요. 삼손의 운명이 벌써 14장이 시작되면서부터 뭔가 불안해요. 지금 하나님의 영이 어저께 지난주에 하나님의 영이 그를 움직였더라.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서 그를 움직였더라. 좋은 의미로는 샘솟았다, 싹이 났다. 막 어떤 막 영적인 힘이 나서 성령이 지배받은 어떤 좋은 의미로 받아들였는데, 오늘 보면 그 여호와 영이 임하니까 사자를 죽이고, 아, 대단한 거죠. 사자가 한 300km 나가잖아요. 어디 TV 보니까 장정 서너 명이 사자 입에 이렇게 입에다가 밧줄을 이렇게 물고, 저쪽에서는 장정 그 덩치들이 줄대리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못 이겨요. 그 사자를 못 끌어내는 거예요. 사자는 입으로만 이렇게 했는데, 여호와의 영이 임하니까 사자를 염소 새끼 찢어 죽였다. 그 다음에 또 여호와의 영이 임하니까 그냥 블레셋 사람들 그 자리에서 막 쳐 죽여요. 어마어마한 괴력이죠. 그러니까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는 것이 뭐냐? 이게 좋은 의미로 성령 받아서 우리가 의로운 길을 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이런 좋은 의미도 있지만은 그냥 단순하게 어떤 힘을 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우리가 무슨 능력을 행하고 무슨 기적을 행하고 또 무슨 돈을 많이 벌고 출세를 하고 하나님의 영이 움직이니까 그게 꼭 좋은 것만 아니지 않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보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 그것이 구원에 관한 의로움에 관한 영일 수도 있지만 단순한 능력을 준 그런 의미도 있겠다 하는 게 보이는 거죠. 서너 가지 불안한 게, 첫째는 왜 블레셋 여인을 좋아하느냐 말이죠. 이스라엘의 딸이 없고, 아니 자기 형제 중에도 많은 여자들이 있는데 왜 굳이 블레셋 사람, 즉 할례 받지 아니한 이방 여인하고 결혼을 하려고 그러느냐, 이게 문제라고. 근데 그렇게 된 배경을 보면, 자세히 보면 3절에 보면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보았다. 2절에는 블레셋 딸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더니 그 다음에 좋았어요. 7절에 보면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보았더니 눈에 싹 들어, 첫눈에 반했다. 그래 좋아졌다. 안목의 정욕, 눈에 보이는 대로 좋아하는 것. 지금 남녀관계뿐만이 아니죠. 모든 게. 보았더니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끌리고 그거를 취하고 싶은 마음. 이건 사랑관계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서 그렇다. 안목의 정욕이 들어가면은 욕심이 나잖아요. 판단이 흐려진단 말이에요. 그때 우리 기독교인은 하나님, 이것이 무엇이옵니까? 기도를 해야죠. 그래서 내가 본 것이 제대로 판단이 됐는가, 내 안목의 정욕에서 나온 것인가를 판단하고 취하든지 어떤 행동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좋은 대로, 본 대로, 좋은 대로 그냥, 이게 이제 문제죠. 첫째는 이방 여자에게 그랬다는 것. 그 다음에 순간적인 어떤 정욕에 의해서 욕심에 의해서 끌려가는 것이었다는 것. 세 번째는 포도원, 딤나의 포도원, 그 다음 잔치. 자, 오늘 이 삼손의 신분이 뭐예요? 나실인 아닙니까? 나실인 얘기할 때 뭐라고 그랬어요? 포도주 입에 대지 마라. 죽은 시체 만지지 마라. 그렇죠? 독주를 마시지 마라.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마라. 이게 거룩한 나실인. 그래서 머리까지도 깎지 않고 길게 기르는 이런 나실인의 그 모습이 없어지는 거죠. 블레셋 사람 이방, 안목의 정욕. 그 다음에 사자를 때려 죽였더니 얼마 후에 와보니까 그 죽은 그 옆에 벌들이 와서 꿀을 잔뜩 만들어놨어요. 시신을 만지지 말라 그랬다고. 근데 사자의 시신 속에 거기에 있는 꿀을 맛있게 먹잖아요.
여기 꿀이라는 의미가 또 있어요, 영적으로. 그냥 꿀이 아니라. 그 뒤에 나오는 블레셋 여인이 막 울잖아요. 나중에 이제 들릴라에서도 가서 또 그러죠. 지금 세 여인이 나오거든요, 삼손에게서. 데릴라에게서도 막 울며 불며 하니까 결국 넘어가요. 이 꿀, 유혹이죠, 유혹. 꿀이 좋은 의미지만 가끔 보면 유혹이잖아요. 달콤하다. 일주일을 막 보채고 울고 얼마나 막 응? 당신 나 사랑하지 않지 않냐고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아무리 괴력을 가진 힘이 있어도 자꾸만 여자한테 넘어가죠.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와서 어떤 큰 능력을 발휘해서 돈도 잘 벌고 출세하고 강한 힘을 갖고 있다 해도 실제로 힘 있고 뚱뚱하고 막 그런 사람들이 순진해요. 가만 보면 그래요. 조금 마르고 이런 사람들이 약삭 빠르고 독하지요. 오히려 뚱뚱한 사람들은 참 순해. 대부분이 순해요. 그냥. 예, 전뱅해요. 상당히 순순해. 예, 그래 넘어가잖아요. 그냥. 이 꿀이라는 거 유혹에 넘어갔다. 포도주 먹지 말라고 그러는데 지금 잔치집에서 뭐 그랬죠. 그러니까 이 나실인의 모습이 다 사라져요. 그 아버지도 말이죠. 처음에는 뭐 블레셋 여인하고 하는 걸 거부했는데 또 나중에 또 따라가요. 분명히 그 앞에서 천사가 와서 철저히 지켜라, 너희 아들 어떻게 기름이 어떻게 행하리까 하고 물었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행하라고 가르쳤는데 부모가 그걸 제재 못해요. 이 부모에게 또 큰 책임이 있죠. 잘 못 키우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삼손의 지금 출발부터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는 좋은 의미 같은데, 이 영이 임해서 능력을 받았다는 것이, 예? 사자를 찢어이고 사람을 그냥 쳐 죽일 정도로 큰 힘을 갖고 있지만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래서 결국은 이제 수수께끼가 이제 뭐 탄로나고, 삼손 말한 대로 네가 내 암송아지를 밭 갈았구나. 얼마나 비유가 뭐 있어요. 내 암송아지를 꼬셔갖고 밭을 갈았구나. 여인을 그렇게 암송아지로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이제 그 사람 몇 사람 죽여 30명을 그 자리에서 쳐 죽이고 집으로 돌아오고, 그 아내는 일주일을 <laughs> 살다가 삼손의 친구에게 줘버렸다. 참 불행한 얘기가 오늘 이렇게 나오는데 오늘 한 번 더 점검을 합시다. 우리는 나실인이다. 성도, 거룩한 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자녀다. 우리가 지켜야 할 그 거룩한 자로서의 삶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뭐 꼭 포도주니 뭐 시체를 만지면 이런 꼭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죠. 만큼 정결하게 살아야 되는, 깨끗하게 살아야 되는 그런 나실인인데, 예수님을 우리 나실인이라고 그러잖아요. 머리를 길게 이렇게 해서 화가들이 그리잖아요. 우리도 그 예수의 제자고 그 형제라면 똑같이 나실인이가 된다. 우리 삶은 어떤 것인가? 이방 여자에 결혼하고 눈에 보이는 안목의 정욕으로 끌려가고 꿀이라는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고 그리고 포도주 잔치 속에서 흥청망청하는 이런 모습들이 전혀 나실인의 모습이 아니었다. 그래서 불행함으로 이제 가는데, 물론 여기서 하나님 뜻은 있었어요. 블레셋을 쳐서 멸망시키기 위해서 삼손을 썼다. 근데 이 삼손이 의롭게 쓰여졌으면 좋은데 안 좋은 막대기로 쓰여지니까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블레셋을 쳐서 블레셋을 멸망시켰지만 삼손 같이 죽는다 이 말이에요. 결국은 악길이 없어져 버리는 그런 삼손과 같은 존재가 돼서는 안 된다. 그렇죠. 앞에 기드온 문제에서도 그랬어요. 잘 나가다가 끝에 가서 그랬죠. 그 아비멜렉이 얼마나 큰 죄를 져. 입다 장군의 문제에서도 쓰잘데없는 소원을 하고, 그리고 그냥 삭삭 이름만 지나가는 사람들 보면은 그냥 그 많은 태평세월에서 하나님 복을 주셨는데 아들이 30명, 딸이 30명, 무슨 놈의 인생이 60명의 아들, 딸을 뒀어요. 그만큼 아내가 많았다는 증거거든. 그만큼 타락했고, 오늘 이 사사기의 문제가 뭐예요? 모든 사람이 자기 눈에 좋은 대로 살았다. 마지막 사사기 21장 25절 끝이 그렇게 돼요. 모든 백성이 자기 소견에 눈에 보이는 옳은 대로 살았더라. 이게 사사시대의 큰 문제라. 내 눈에 비치는 대로 내 생각, 내 판단대로 이렇게 살아가다가 결국 다 250년의 이 망조를 들린 역사를 오늘 또 삼손 마지막 부분에서 데릴라 사건까지 이어진다 이거죠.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우리가 움직이면은 좋은 면에서 움직이기를 축원합니다. 샘이 솟듯 싹이 나듯, 그래서 찬송이 나오고 눈물이 나오고 기도가 기도라는 막 그것이 움직이고 말이야. 막 기도를 못하면 막 그렇잖아요. 요새 우리 처음엔 좋았죠. 좀 이렇게 하는. 그런데 보세요. 조금 있다 막 영이 갈급한다 그러죠. 내 영이 갈급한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그런 영적 갈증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렇잖아요. 그게 움직인다, 이 샘솟다 말이에요. 그런 거 안 해도 편하다면 큰 문제란 말이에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하고 연결 끈을 끊고 편할 수가 있냐. 이건 문제죠. 큰 문제. 내가 움직이지 않고 동작이 없다는 건 큰 위기입니다. 거기에 물들어서 편해지면 그냥 연 떨어진, 끈 떨어진 연이 돼버린다 이거예요.
움직여야 돼요. 눈에서 눈물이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이럴수록 더 기도가 막 터져 나와야 돼요. 찬송이 활발하게 나와야 돼요. 응? 나 어저께 마지막 꽃들도 찬양하는데 막 너무너무 화려한 거예요. 꽃들도, 그다음 뭐죠? 구름도, 바람도, 그다음 뭐더라? 넓은 바다도, 화려한 동산, 그 찬양이 막 솟아오른다. 말씀이 샘솟듯 솟아올라서, 말씀이 갈급하니까 막 성경을 보고 보면은 막 성경이 막 꿈틀거리고, 저는 그건 체험 많이 하고 막 살아 움직여. 전 특히 히브리 헬라를 연구하기 때문에 막 그 히브리어 글자와 헬라 글자에서 막 묘한 막 뭐가 와요. 막 그냥 이 한글 보는 거하고 달라요. 저는 그런 희열을 느끼고 성경 연구를 해요. 그 원문 히브리 헬라에서 보는 그 희열이 있어요. 우리 슬기 그런 거 느껴, 히브리 하면서 그걸 느껴야 된다고. 그래야 진짜 맛이 난다. 그래서 성경, 기도, 찬양, 예배, 봉사, 헌신, 그 영이 들어가니까 그를 움직였더라 이 말. 움직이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험한 세상 지금 다 잠잠할 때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러나 내 영혼, 내 속은 늘 끓어오르고 움직여야 돼요. 그 속에 끓어오르는, 예레미야서에 나오잖아요. 내 속이 돌아서 창자가 막 끓어오른다고 그랬잖아요. 여호와의 말씀을 사모하는 게 그렇게 끓어올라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성경 읽기 열심히 하고 연말에 이제 성경 읽기 시상만 할 거예요, 딴 거보다. 그리고 필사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 권사님은 지금 전부 써요, 글을. 성경은 한 번, 두 번 쓰셨대나? 그래서 그 상 이름을 서기관상이라고 지어라 그랬어요. 우리 교회 처음으로 서기관상이 나와요. 서기관이 뭔데? 원문을 그대로 베끼는 게 복사하는 게 서기관 아닙니까? 내가 생각해놓고도 뭐 있어? <laughs> 서기관상. 예. 나도 안 해봤어요, 아직 그 필사를. 존귀한 그런 어떤 그 끌어오는 영적인 갈증. 예. 그 샘솟아 오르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걸 물리치고 이길 수 있어요. 오늘 그런 하나님의 영이 그 속에서 움직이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clears throat> 주일헌금 김인남 집사님, 이인순 집사님, 한송이 각각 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 대면 예배에서도 감사를 드리지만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또 그렇게 많이들 헌금에 참여하고 또 교회 재정도 그렇게 해서 풍성하게 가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도 그렇게 아낌없이 헌금하는 저들의 손길, 저들의 창고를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필그림 식구들은 그래서 환난 날에 금기름이 쏟아지는 특별한 기적을 맛보게 하옵소서. 오늘 이 말씀대로 나실인으로서 삶을 잘 살게 하시고, 이렇게 살아가는 동안 우리 코로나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영이 움직이기 때문에 어떤 균도 들어오지 못할 줄 믿습니다. 들어왔다가도 바로 나가게 하옵시고 바로 치유받게 하옵소서. 예지에게 오늘 하나님의 영이 움직이게 하시고 우리 연약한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서 만져주시고 치유하시옵소서. 각 기관 조직을 해야 되는 연말 여러 가지 또 계획도 있습니다. 우리 교역자들이 모여서 대충 짰습니다. 이제 각 기관들이 거기에 이제 자기 행사들을 가만히 있지 말고 움직여서 교회 안 오면 카페라도 모여서 기관들 다 이렇게 조직을 잘 짜고 준비하는 우리 모든 집사님들 되게 하옵소서. 움직여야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굳어버리고 그러다가 큰일 납니다. 아버지 늘 그게 걱정입니다. 우리 성도들 계속 성경 보고 계속 기도하고 끊임없이 영의 활동에 활발하게 움직여지는 그런 우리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귀한 목사님 가정을 맞이했습니다. 한선아 집사님 가족이 등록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저들에게 복을 주옵시고 우리 교회 큰 복의 근원이 되게 하옵소서. 목사도 오늘 3차 접종을 합니다. 후유증 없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식구들 그렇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